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육 차선 메인도로와 인접해 있고 국가 산업단지 통근버스 경유지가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어 항시 임대 수요가 높은 지역입니다. 지역 내에서 중심 라인이라 은행, 병원 등 필수 상권들이 잘 갖추어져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건물 전체 신축급으로 리모델링해 관리하시기에도 수월한 컨디션입니다. 세대 구성도 좋고 최상의 위치로 평가되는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남서향을 향하고 있는 전면부고요. 시인성도 좋습니다. 양방향 주차 가능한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열한 대입니다. 칠 채널 씨씨티비 실시간 확인 가능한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일 층 주차장, 이 층 원룸 내 투룸둘, 삼 층 원룸 내 투룸둘, 사 층 원룸 센 미투둘 투룸 일로 총 열여덟 가구 구성입니다. 투룸 내부 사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보리 베이지색의 조화로 모던하게 인테리어 된 메인 거실입니다. 조명도 적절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요. 옵션 배치도 실용성 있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넓은 개방감이 느껴지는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십억입니다. 대지 백십이 평, 건평 백구십팔 평, 총 보증금 삼억 삼천오백만, 은행 융자 사억 이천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삼백육십이만 원, 인수금 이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매물 공급이 적어 메리트 있는 입지 조건, 현장감을 꼭 느껴보셨으면 하는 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